열린 강단입니다. 그래서 오늘 열린 강단으로는 김샛별 전도사님께서 하늘뜻 표기를 해주실 텐데 그전에도 처음 자리는 아니긴 한데 이번에 이제 신학대학원 신대원 샘으로 또 우리 교회 이제 교육전도사님으로 이렇게 또 조금 새로운 마음 또 자리에서 열린 강단을 아마 하늘뜻 표기를 하실 겁니다. 김샛별 전도사님, 예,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주일학교가 된. <laughs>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달 전에 목사님께서 목회부 모임을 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6월쯤에 설교를 한번, 네, 그래서 그 8글자만 듣고도 아, 이제 내가 열린 강단에 설 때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직감적으로 들었습니다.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 3년의 이런 시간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생각해보니 벌써 제가 이 교회를 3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2013년 1월 첫째 주일날 가온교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이 교회는 참 따뜻했습니다. 물론 제가 앉은 자리 바로 뒤에 히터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곳의 사람들 그리고 분위기, 느낌 모두가 따뜻했습니다. 사실 신학교 4학년생이라는 소개를 하고 온 자리라서 제가 뭔가를 꼭 해야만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되돌아보니까 제가 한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처음 목사님께서 저한테 교회에 초청을 하실 때 두 가지를 제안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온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권유하셨고, 두 번째로는 반주로 예배를 섬기기를 요청하셨습니다. 아마 2013년은 제가 그 두 가지 제안을 받아들이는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014년도 저는 개인적으로 진로 탐색을 멈추지 못하였고 아직 결정하지 못한 채로 일을 시작합니다. 중고등생을 가르치는 영어 강사. 그 일이 후반에는 초등학생까지 가르치게 되어서 살이 죽죽 빠졌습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밖에 집중을 못하는 성격이라 일주일 중 가르치는 일에 힘을 쏟고 나면 주일에는 병든 닭처럼 갤갤거리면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마 사모님께서 그해 생일 선물을 마닥을 나온 암탉이란 제목의 책을 선물해 주신 이유는 병든 닭과 같은 제 모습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직 진로에 대한 고민은 계속되었고 그 고민은 9월과 10월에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 할 일을 고민하다 보니 결국 근본적인 고민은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가였고 그보다 더 시작점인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사람을 형성하는 가장 깊고 두꺼운 정체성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동안 나에게 꿈을 주었던 힘이 신앙의 힘이라고 굳건히 믿어왔는데 그 꿈과 다른 현실 앞에서 갈등하는 저를 보면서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내게 꿈을 주었던 그 신앙은 뭐였을까? 그 신앙, 교회, 그리고 제가 자라온 환경을 되돌아보기 위해 선택한 결과는 신학대학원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으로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교회가 내게 준 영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조금 다른 문제이지만 교회가 요즘 왜 그렇게 욕을 먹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알고 싶어서 신학대학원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신학대학원을 택하는 것이 이 교회에서 내 역할이 달라진다는 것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는 한 명의 신자로 다니던 작년과는 달리 올해는 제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첫째로는 우리 초록이, 이 앞에 있는 나무에게 물을 주는 역할이 생겼고요. 그리고 먼저 나와서 예배를 준비하는 섬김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서 주위를 둘러보지 못했던 청년 김샛별이 이제는 성도분들이 어떻게 주일을 보내셨을까, 그리고 예배 드리는 주일, 오늘은 안녕하신가 하는 물음을 갖고 주일을 맞이합니다. 수요일과 목요일 아침이 되면 오늘의 기도를 업데이트해서 성도분들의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가온교회 기도를 되돌아보실 수 있도록 조금 힘을 보탭니다. 이렇게 되돌아보니 3년째 되는 가온에서의 제 모습이 꽤 많이 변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가온교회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제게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가온교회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는? 하는 질문을 들었을 때 많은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 그리고 한 목소리로 찬양하는 모습, 그리고 깔깔대는 웃음소리가 가득한 식사 시간, 그리고 다양한 오후 프로그램들.
자연으로 나가서 함께했던 즐거운 시간들, 그리고 위로와 공감이 가득한 현장 예배, 그 외에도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를 공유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뭐가 적절할까 하다가 찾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의 임하심. 왜냐하면 가식 없이 우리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시원시원하고 통하는 사귐의 자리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의 일하심이 없고서는 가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성령을 중심으로 오늘의 본문을 찾았습니다. 그중 제 마음을 당긴 본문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갈라디아는 지역 이름인데요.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하던 길에 지나가던 곳입니다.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그곳에 교회들이 처음 생겼습니다. 이 편지에서 특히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율법을 행한 공덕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의 설교를 통해 성령을 받았음을 지적합니다. 오늘 주보에 보시면 교독문에 읽었던 그 부분이 갈라디아서 5장 13절과 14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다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보를 참조하셔도 좋고요. 성경책 말씀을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무엇을 주셨다고 나와 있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에겐 그 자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그 자유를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육체의 행실, 그리고 하나는 사랑의 섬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는요. 서로 물고 뜯고 잡아먹으면 피차 멸망해 버릴 것이니 조심하고 사랑하라 하고서 다시 한번 사랑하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연결되는데요. 소제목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습니다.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바울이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를 나눈 이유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섬기는 데 힘쓰라는 내용의 연속입니다. 이 맥락에 따르면 사랑으로 섬기고 힘써서 얻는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오늘 이렇게 본문을 쭉 광무진 형제가 읽어주셨는데요. 먼저 육체의 행실이 나열이 됩니다. 그 개수가요, 몇 개가 되냐면 총 15개나 됩니다. 그래서 그게 무엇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말씀은 오늘 19절부터 21절 말씀까지 있습니다. 아까 펴놓으신 성경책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행실은 훤히 드러나는 것들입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술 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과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도 여러분에게 경고하였지만 이제 또다시 경고합니다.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칠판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놨는데요. 우리 육체 행실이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글씨 보이시나요? 네. 마술과, 이건 순서와 상관없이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기와, 그리고 술 취함과, 뒤에 글씨 보이세요?
네.
그리고 파당과, 그리고 다툼과, 더러움과, 분냄과, 원수 맺음과, 우상숭배와, 방탕과, 음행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laughs> 분쟁과 분열과 마지막으로 질투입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말씀의 맥락을 살펴보면 바로 그 다음에 그러나라는 접속사와 함께 성령의 열매가 이어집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총 몇 개죠? 9개. 외우신 적 있으시죠, 다들? 예. 이번에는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2절과 23절을 함께 읽어보면 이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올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네, 이번엔 성령의 열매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사랑과 그 다음 뭐죠?
기쁨,
기쁨. 네, 외우신 분들은 계속 말씀해 주시면 돼요. 기쁨과
화평,
화평과
인내,
인내와
친절,
그리고 친절과
선함,
선함과
신실함,
그리고 신실과 온유와 마지막으로 뭐죠?
절제.
네, 절제입니다. 쭉 한번 보시겠어요? 안 보여요. 이거 안 보이시나요? 이런 거?
예.
그럼 성경책 보시면 됩니다. <laughs> 보시면 이제 이걸 보고 스스로 드는 질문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질문입니다. 두 가지의 영역이 있다 그랬죠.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지금 이 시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육체의 행실이 가득한가 아니면 성령의 열매가 있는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숫자놀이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15와 9를 더해보았습니다. 합치면 몇이죠? 24죠. 24는요, 24시간으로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되게 익숙한 숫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했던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가 24시간이라는 우리들의 삶에 모두 다 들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정직하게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무엇이 우리 삶에 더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성경에 나온 숫자만 비교해 보아도 그리고 우리의 현실을 되돌아보아도 육체의 행실이 아직 우리 삶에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아멘. 만약 지난 3년간 제가 가온교회를 다니면서 달라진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아마 다음과 같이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는 우리 교회의 이름처럼 가온, 우리 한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늘 모시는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나랑 만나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그리고 그 사람이 나와 친하든지 친하지 않든지 간에 나와 만나서 우리가 되는 그 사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를 항상 초청하는 겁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혼자 고요히 있는 시간이든 누구와 함께 있는 시간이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살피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분별에 대한 갈망이 생겼습니다. 지금 이 일이 육체의 행실인지 아니면 성령의 열매를 향해 가는 길인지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눈과 감각, 깨어있음이 늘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꽤 많은 변화죠. 그죠? 저는 지금 여러분 앞에서 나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 사람이다. 내게 육체의 행실 따윈 없다 라고 소리내려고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 또한 24시간의 시간 속에서 육체의 행실과 성령의 열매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고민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아직 저에게 희망이 있다고 믿는 것은 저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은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기독교 장로회, 한국 기독교 장로회에서 여름성경학교 곡을 만든다고 곡 좀 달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근데 그때 받았던 연락은 좀 특이했던 게 내일이 마감일이니까 하루 만에 곡 좀 쓸 수 없나요? 라는 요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하루 만에 곡을 쓸까? 하루 종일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새로운 말을 쓰려고 하기보다 내 고백을 써야겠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그 마음을 짧지만 아주 명료하게 곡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나눌 건데요. 그게 4분의 4박자 곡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요. <laughs> 네.
전도자 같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예수님, 예수님, 내 맘속에 슈퍼스타 <laughs> 반짝이는 그 빛을 따라갈래요. 한 걸음 또 두 걸음 작은 발걸음 모아 나는야 그 빛을 따라가는 주의 어린이. 이게 어린이 곡이라서 끝이 아니고요. 우리는 여전히 한 걸음 또 두 걸음 모아서 예수님의 빛을 따라가야 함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버리지 못한 육체의 행실은 무엇이 있습니까? 또한 여러분의 삶에서 맺고 있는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가요? 육체의 행실을 이겨내고 하나, 둘, 더 많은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가온교회를 세워나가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여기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먼저 우리를 가온교회라는 모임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의 중심이 되어주신 하나님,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유 안에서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론 약하고 부족하여 사랑할 수 있는 여유조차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사랑 덕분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아가 이웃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그 사랑의 힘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